골프회장 1기 손병융, 3팀 골프회장 2기 박영주, 산악회 회장 14기 강준모. 호명되신 분들 다 나와주세요. 임명장 수석부회장 3기 이한면 귀환을 차의과대학교 챔프 총동문회 제4대 수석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박진원 원장님이 대신 받도록 하겠습니다. 전달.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포천시 최춘식
안녕하세요. 저는 포천시의회 손세화 의원이라기보다는 사실은 15기 우리 이훈종 회장님이랑 함께 우리 수업도 듣고 같이 끈끈하게 함께 한 원우의 한 명으로서 저희 15기를 대표해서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2기, 3기 우리 회장님을 지내신 김문기 회장님께서 상당히 고생이 많으셨어요. 코로나 때 원우를 모집하고 차의대에서 일하신다는 게 상당히 힘든데 원우 한 명 한 명한테 인사도 드리고 직접 전화도 드리고 또 회원 여러분들도 이렇게 차의대 식구들로 만들어주시면서 부단히 노력하셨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15기에는 식품제조업체 회원 여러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그동안 고생하신 김문기 회장님께 뜨거운 감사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죠. 이제 코로나는 끝났지만, 끝났다기보다는 진행 중이지만 이제 코로나 이후에 우리 이훈종 회장님께서 차의대 4기 회장을 맡으시면서 더 막중한 임무를 하시게 됐는데요. 앞으로의 많은 일들에 대해서 취임사를 준비하시면서 되게 구체적으로 준비를 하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챔프가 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한껏 부풀어 오를 것 같습니다. 우리 이훈종 회장님께도 응원의 박수 뜨겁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15기에서 이훈종 회장님의 역할을 통해서 저희 리더십을 경험을 했는데요. 앞으로 저희 챔프에서 많은 인연들을 점점 더 이어나가길 기대하겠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원우님들 많이 2023년에 많이 힘드셨죠? 네. 뜨거운 여름 그리고 혹독한 겨울을 지나면서 우리 2024년에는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좋은 일만 계속 계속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요. 2023년 잘 마무리하시고 2024년도 잘 맞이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차의과대학교 챔프 총동문회 제3대 4대 회장 이취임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차의과대학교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좀 할게요. 예, 목이 급해서. 아까 우리 선물 아까 주신 거 어딨죠? 선물이요? 선물. 아까 우리 주신, 예, 이거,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요것도 좀 전달 좀 다시 한번 드리고, 예, 전달 좀 부탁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저는 그 차의과대학교 17기 김은영 사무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이게 똑바로 이렇게 쓰시고요. 예, 똑바로 쓰시고, 예, 쓰시고. 여기 나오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우리 17기입니다. 17기. 예. 대부분 여자분들이 많은데, 남자는 저하고 우리 임정은 우리 시연님하고 저 뒤에 우리 형님 세 분밖에 없습니다. 예. 저 끝에 계신 분들은 알다시피 18기입니다. <laughs> 예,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큰 건 아닌데, 이게 현수막을 준비를 해가지고 그냥 축하한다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사진 한번 찍으러 나왔습니다. 좀 양해 부탁 좀 드리고요. 예, 뭐 알다시피 뭐 아까 우리 총회장이 말씀드린 것처럼, 예, 우리 사모님이 누구냐면 여기 계시죠? 여기 가운데 계신 분, 여기. 예, 이렇게 앞에 나오시고요. 예, 앞에 잠깐 앞에 나오세요. 예, 앞에 잠깐만 나오세요. 예, 나오시고, 예, 나오시고, 예. 저기 2년 동안 잘 좀 부탁드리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차의과대학교 우리 17기가 열심히 할 것이고, 그리고 차의과대 화이팅이고, 그리고 아까 나오신 것처럼 이원종 회장이 축하드리면서 마이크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차 경기장 한번 들어갈게요. 다 같이. 예, 좀 붙일까요? 좀 들어가 봐요. 들어가 보셔서. 예.
가만있어 봐. 근데 잠깐만요. 근데 요거는 왜 했죠? 요건요? 나와보세요. 한번 나오세요. 예. 요거 왜 했죠? 한 이유가 뭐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차로 타고 그냥 들어갈게요. 네. 뭐, 이벤트성이니까, 예. 아니, 저 뒤에서 좀 빨리 끝난다고 하자니까. 자, 앞에 놓으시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들어오세요. 안 돼, 안 돼. 저기, 많이 기다리시니까 안 될 것 같아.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케이크 절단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챔프의 공식 건배사 다 끝에 구호 어떻게 붙는지 다 아시죠? 네네네, 감사합니다. 챔프 총동문회의 영원한 발전을 위하여 차, 차, 차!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웃어주세요. 하트. 자, 차차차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지사항은 별도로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침 행사 준비에 도움을 주신 집행부 및 원우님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3부 행사는 송년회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식사들 하시고 그 다음에 3부 행사 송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맛있는 저녁 드시기 바라겠습니다.